보터 끄고, 보터 끄고.
음, 얘가 아.
이젠 다른 동물 따라하면서 놀아볼까?
마을 주민 때리면 에이피치 삼십 따르고.
어 저기 저거 누가 봐도 제호 아니냐? 방금 시바견 고대 빨고
아, 나와!
아,
나와!
아니 이 곰돌이가
이 근처가 수상해. 이건 뭐예요?
이게 무슨 뭐해?
야, 쟤 잡아, 쟤 잡아, 쟤 잡아.
씨발놈아. 여왕이 어딨어?
누구야? 나 옆에 누구야?
와, 호야.
빵 먹는 사람 누구야?
저, 저 나, 민지 나였어.
지금 눕는 사람 누구야?
아, 아, 너구나. 야, 너 왜 말 안 해줬어?
목표를 포착했다, 토끼.
너, 너 죽으라고.
와, 진짜 쓰레기다니.
중통이 토끼, 중통이 토끼,
니한테 맡긴 건데.
미안합니다. 가더님 도망가요.
뭐야 이거 뭐야 연막탄 뭐야?
나 아님.
어, 뭐야? 너 거기 어떻게 왔어?
와리 빵 먹는다.
뭐야 이거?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중통의 곰돌이.
먹방해, 먹방해, 먹방해.
안 돼.
여기 미친, 미친 토끼인데, 미친 토끼? 고양이 미쳤는데?
어디서 먹는 소리 들리는데 안 보이는데 캐릭이? 이거 렉인가?
아니, 찌님.
상복임, 상복임?
와 이거 마을 주민이야?
뭐야?
어, 어, 씨발.
<laughs> 존나 귀여워.
먹으면 너가 줘.
머리 왜 안 올라가져요?
어, 어, 씨발, 오, 왔어, 왔어.
부부팅, 씨발.
난간 토끼, 달방 토끼.
얘 뭐 벽 치고 있어.
이 고양이, 고양이 미친 것 같은데?
아 이거 지하.
국밥님 잘 드시네요?
어?
아!
음.
<laughs>
오!
<laughs>
어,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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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아!
뭐야?
뭐야, 나 사, 사킬 했어.
뭐 그럼 지금 원래 원래 가더님 그 아이디를 잡님이 쓰는 거예요? 아.
아, 맞네.
감주 빌 받았노.
그니까 혼자 네 명 잡았어.
이거 E는 뭐예요?
쓰는 거예요. 을 먹으면은 그 스킬 레벨이 올라가요.
음,
그니까 이거 우리가 술래잖, 아니 도망가는 거잖아. 그럼 이제 술래 뒤에서 이 키를 누르면은 그거 할 수 있어. 도망갈 수 있어.
야, 쟤, 쟤, 쟤!
도망가야! 우빵 누구야? 달걀민 도망가!
얘 아니야?
나 왜 안 움직여?
얘 뭐야, 얘? 얘 뭐야?
일문, 일문, 일문 고양이, 일문 고양이.
지금 끝까지 쫓아간다. 어디 갔노?
일문 고양이.
어, 뭐야, 저기 존나 빨라, 뭐야. 중통?
아, 씨발, 뭐야.
뭐야, 얘. 어디야?
아, 이 새끼들 점프 왜 이렇게 잘해? 씨발, 전생에 마리오였나?
뭐야, 저거 누구야?
노잼.
민재 난간 너야?
어.
Hi?
얘 여기 시바견! 그래게! 나이스.
아, 왜 두 명이야?
아, 한 명 변장했는데?
<laughs> 그리고 진동 술래 되면은 그 술래 너 근처로 그 감지되는 게 있거든?
음.
그래서
아,
<laughs>
<laughs> 그 진동 R키 누르면은 어 그럼 능력 쓸 수 있어.
알키?
그리고 술래 뒤에서 빵 훔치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왼클릭 눌러서 빵 쳐먹으면은 레벨업 돼서 능력 더 좋아져.
음, 음.
아니, 왜 빵 쳐먹는 새끼들.
앵무새, 앵무새, 앵무새.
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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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앵무새 간다. <laughs>
여기, 여기, 여기.
앵무새 씨발 올림픽 선수 아니 그거 육상 선수야. 존내 빨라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, 얘?
<laughs>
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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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다! 어디 갔어?
자네 빨리 빵 훔쳐요 빵 훔쳐.
가더니, 가더니 개처럼.
아싸!
<laughs> 음.
아, 너 왜 종려감자 안 줘? 오케이, 오케이.
일문 저 나간다, 나간다. 개, 개야, 개야, 개, 개, 개.
아, 길막 뭐야? 길막 뭐야?
뭐야?
아니, 길막 뭐야?
개야.
어딨어? 라스트 누구야?
<laughs> 어, 이병호 존나 잘해.
몰라, 씨발, 아무나.
김유리. 김유리.
아니, 민지령 왜 뒤졌어, 씨발.
클라스.
아니, 이병호 존나 잘해.
이 새끼 고연노.
음.
아킨 뭐야?
<laughs> 갓김보.
이거 이 근처가 수상해 게이지 오르는 건 뭐예요?
그니까
그게 우리 근처 술래 그 도둑들 근처에 있으면 참.
근데 그게 범위가 범위가 되게 넓어가지고 막 쓰면 안 돼.
음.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얘 정모야?
안 돼.
아니, 씨발, 고양이 길막 왜 안 돼, 아.
예, 앵무새, 앵무새, 앵무새!
아, 한 대 때렸는데.
아, 올해 살아남질 못하네.
뭐야? 삐롱 하나 있는데? 이 토끼, 토끼, 토끼.
고탭 존나 잘한다. <laughs> 고탭 존나 잘한다. 아, 뭐야, 개고수야.
아, 씨발, 말, 왜 많아?
<laughs> 이 새끼 무빙 보소, 씨발.
<laughs> B급 고양이, B급 고양이.
뭐야 이거 공중부양해?
아, 어디 갔어?
뭐야 이거?
저거, 쟤는 뭐야?
<laughs>
보였네.
보였다.
어 뭐야?
<laughs>
아, 뭐해? 안 돼!
<laughs>
돼지, 돼지!
야, 씨발, 뭐야! 야, 뭐야!
아니, 이게 일 대일이면 솔직히 갖고 놀 수 있겠거든?
음.
아, 두 명이니까, 씨발.
그거 그냥 달려가는 게 제일 사기인 것 같아.
어, 달리기가 존나 좋아.
여기 누가 <laughs> 지영이다.
저, 저, <laughs> 아니, 누가, 씨발, 춤춰.
저 이병헌에.
<laughs>
들켰노.
마이 새끼들아.
아니, 근데 이게, 나도 모르게 자꾸 고탭하게 돼.
난 비둘기.
응, 맞아, 나도 그거.
근데 컴, 컴퓨터도 뒤, 뒤, 뭐야?
어, 뭐야.
얘야?
어디 갔어?
뭐야? 난 이거 연막 때문에 안 보여. 연막 스킨 있냐?
야, 누구 하나 필이야. 야, 잡님 필이야. 잡님, 잡님.
야야야, 이거 야, 제오 제오 그거다. 이거 고양이다 지금. 소리 들린다. 아, 방금 꼈어. 초이.
일로 와, 일로 와. 아, 길막하지 마. 아, 아 길막 때문에. 딴 새끼 때렸잖아. 야, 그 고양이일걸?
음.
달걀민?
응. 아이, 응. 아이, 응.
이거 버그인가?
씨, 깜짝이야, 미친 새끼.
때리는데 피도 안 달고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?
우리 히어로매트 여유롭게 뭐 빵 먹는 중?
야, 채원진, 너 물빵이야?
어?
아, 방귀.
물빵이야? 너 때려도 안 맞아, 애들이?
그니까.
아, 뭐야, 저 새끼도였어? 아, 씨발. <laughs> 야, 이 새끼, 이 새끼. 쟤 누구야?
우리 고탭 개세게 밟네.
그거 때려도 안 맞던데?
고탭 쓸 때?
아니, 아니, 쟤. 방금 앵글에 껴있던 애.
우리 수영하는데?
뭐야, 얘. 뭐야, 이 새끼, 씨발.
원진 뭐해?
응?
아, 원진이 아니야, 이거 재호구나. 이 수영하는데, 삐롱에서?
아, 씨발, 다 그거 같아.
파티션 어딨어?
씨발 나 <laughs> 저, 저기 있다는 몽경은.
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내가 찾으러 다녀야지. 어, 여기.
안돼.
<laughs> 내가 찾으러 다닌대.
아니 아니 근데 왜 다 뒤집었어?
아, 나 그 잡님 쫓아가는데 길 막혀가지고 딴 새끼 때려가지고 뒤짐.
곰돌이 아저씨가 쫓아오고 있어. 어서 동물들 사이로 숨자.
저기 내가 빵, 빵 먹으면서 겉에 밟네?
<laughs>
빵 구태 밟네, 빵 구태? 응, 아이, 응. 아이, 응. Let's get it. <laughs> 참아야 돼, 이제.
나 진짜 이번에 빡집중한다.
몽타주 토끼 있다, 토끼.
이거 술래만 그냥 그거 다, 그거 하면 됨? 고탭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존나 많아.
중통 고양이, 중통 고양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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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고양이. 아, 씨발 또 놓쳤네. 아, 이 새끼다, 이 새끼, 이 새끼. 방금 뒤돌기 존나 누름.
아 씨.
<laughs> 어디, 무신수를 써, 어디, 어디.
아, 나 아니었는데 왜 날, 쫓, 날 쫓아와?
나. 어?
<laughs>
아까 너, 너 본 사람 나 아니야.
아 병, 원진 원진
아, 그래?
어?
민지는 단순하게 생각해야 된다고.
뭐, 나쁜 건데.
<laughs> 아니, 국가님보다 갑자기 날 왜 쫓아와?
아니, 내가 앞에 클릭 때렸지. <laughs> 깔깔깔깔 깔깔. 어쨌든 니네 다 쳐맞아야 되는 사람들이잖아.
아니, 그딴 게 어딨어?
어디게 어딨어?
돼지, 돼지. 쇼진.
예? 쇼딘?
응, 돼지, 돼지. 개.
어, 어.
아, 씨발.
아 근데 이거 빡센데 이 대 삼인데? 오. <laughs>
어, 나 죽었어. 어, 뭐야?
좆됐다 고양이 좆됐다.
음, 오이시 됐어요.
와, 고였다.
주윤아, 한, 한 명 누구야, 한 명 누구야? 감, 가도님이네.
와, 고였다.
먹방 중 먹방 중.
죽였는데. 어,
일단
어, 뭐야?
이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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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층. A 갔다, A 갔다, 이거 A 갔다, A 갔다, A 갔다, A 갔다, A 갔다, A 갔다. 빠른 강아지.
이거 강아지 이거 곰 아니야?
아, 곰이야?
곰이야, 곰.
까봐.
누가 봐도 리얼인데.
대어야.
어.
어 누구 능력 썼다.
아, 뭐하냐고 파티셰.
너도야?
이거만 먹자.
왜 나 이 킬 했어?
안점 해주세요, 안점.
어딨노?
이거 안점 하는 게 개웃. 어, 진짜 어딨어?
와.
여기 있다.
<laughs>
아,
<laughs>
그렇네.
잠깐만, 이거 파타임 얼마 남았나 보고. 전 칠 분 남았어요, 이거.
뭐야. 아, 씨발, 신관 새끼들 나와라. 일 차 경고 먹었잖아.
<laughs>
<laughs> 갑자기?
나 안 했다.
어, 갑자기.
나 아님.
나 아니다.